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역사하실 능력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크게 믿음을 가지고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부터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말씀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어, 지난 한 해 동안 구약을 중심으로 사무엘상하를 강해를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신약을 강해해야 되겠다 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우리 주일 예배 시간에 복음의 복, 우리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새로운 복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이 등잔 밑이 제일 어두워요. 예, 등잔 밑이 제일 밝을 것 같지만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교인이 복음을 제일 몰라. 예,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 이렇게 하지만 복음이 뭔지를 잘 모르죠. 여러분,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어, 이렇게 죽어라고 전도하는데 예수 믿고 받는 복이 뭔지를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등잔 밑이 너무 어두워요. 예, 저나 여러분들이 예수님만 주는 복을 알아야 됩니다. 아니 뭐 다른 데도 다 여러분 소원 성취하는 복은 다른 데서도 다 있어. 아 여러분 비나이다 비나이다 정한수 떠놓고서 정성을 바쳐도 소원 성취되는 간증이 있어요. 여러분 탑돌이 하면은 뭐 어? 자식 낳지 못한 사람이 자식 낳다더라, 이런 이제 불교에서도 간증이 있단 말이야. 저 계룡산 밑에 가보니까 말이죠, 아들 낳는 돌이 있어. 그 아들 낳는 돌을 막 쓰다듬으면 아들 낳는데 또 가보고 싶은 사람 있는 거 아니요?
여러분, 소원 성취가 되고 여러분 부귀영화를 누리는 복은 다른 데도 있을 수 있어. 사람도 줄 수 있어. 사람도. 신이 주는 것이 아니고 사람도 그런 건 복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만 주는 복이 따로 있어. 예수 아니면 안 돼. 예수 믿어야만 받는 복이 있어요. 그래서 불교인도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당도 전도하는 거예요. 개종하게 하는 거예요. 아니, 다른 데도 다 있으면 뭐라 오라 그래. 거기 잘 믿으라 그러지. 그런데 다른 데서 안 되는 게 있으니까, 교회에서만 받을 수 있는 복이 있으니까, 예수만 줄 수 있는 복이 있으니까 불교인도 전도하는 거고, 마음에 또 전도하는 것이고, 무당도 전도한단 말이요. 예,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만 주는 복이 뭐냐? 이게 이제 마태복음을 시작하면서 첫째 구약의 달인, 예, 이 마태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최고의 복은 이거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걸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 믿어서 받는 가장 귀한 축복은 뭐냐면 영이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여러분 다시 우리가 영적으로 만나게 되어지고, 예수님이 아니면 만날 자가 없어. 창조주 하나님 연결하게 해주시는 거, 하나님 형상 회복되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는 영적인 존재로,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 음성 들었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니, 그 사람이 무슨 뭐 우리 전도받아서 여러분 그렇게 됐어? 원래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만났어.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동거 동행 동역했다 이 말이야. 아멘. 왜 그래요? 아니, 왜 물고기는 하나님 음성 못 들어? 아니, 왜 사자는 하나님의 음성 못 들어? 독수리는 왜 하나님 음성 못 들어? 독수리야, 독수리가 간증을 해. 하나님 음성 들었다고. 왜 그런 얘기 안 나와? 물고기가, 고래가 아무리 커도 고래가 고래야 하나님 음성 들었다는 간증 안 나와. 유독 사람만 하나님 음성 들었다고 그래. 사람만 하나님 만났다고 그래. 할렐루야. 뭐 때문에 그래요? 인간에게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을 만날 수 있는 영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에게만은 자기가 영이시니까 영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더라. 할렐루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뭐니 뭐니 해도 이게 뭐냐? 사람의 존귀함, 사람의 존엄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 사람은 영이 있어요. 영적인 존재가 있단 말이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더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만드셨더라. 하나님과 교통하게 만드셨더라. 하나님과 동역하게 만드셨더라. 할렐루야. 그런데요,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할 때, 저주받고 추방당하고 쫓겨날 때 문제는 뭐냐? 영역을 잃어버렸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 어디 나와요? 창세기 육 장 나오잖아. 창세기 육 장 삼 절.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그 얘기야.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하나님이 사람과 만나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사람과 교통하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사람과 끊어지리라. 왜? 인간이 육신이 되기 때문에, 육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형상 잃어버리니까 영적인 존재가 아니야. 영적 세계하고 단절되었어. 영적 세계하고 끊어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시력이 있고 청력이 있어서 사람들하고 다른 피조물하고 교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시력이 아무리 좋아도, 시력이 이 점 이라도 하나님을 볼 수는 없어. 하나님을 볼 수는 없어. 시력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을 볼 수 있어? 청력이 뛰어나도, 청력이 아무리 청력이 좋아도 하나님 음성 못 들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듣는 것은 영역이 있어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이 그거예요. 다른 감각기관은 사람하고 교통하는 감각기관이야. 보이니까 누군지 알아요. 권사님 만나는 거예요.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음성을 들으니까 교통이 가능한 거예요. 피조물과 교통할 수 있어. 피조물과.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감각기관은 오직 하나, 영감밖에 없어요. 영감. 영역의 갑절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범죄한 인간은, 타락한 인간은, 저주받은 인간은 시력을 잃어버린 것처럼, 청력을 잃어버린 것처럼 영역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하고 끝난 거예요. 내가 영원히 나의 신이, 나의 영이 내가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여기 나와 있잖아요. 창세기 오 장 삼 절.
아담이 그 다음부터 타락한 다음부터 저주받은 다음부터 아담이 자식을 낳는데 유전인자가 하나가 빠졌어요. 원죄를 갖고 여러분 자식을 낳다 보니까 영감의 감각기관은 사라졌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자기 형상을 가지고 유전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돼 있다고. 자기 형상만 가지고 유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시력을 잃어버린 건 혹시 몰라. 약이 있을지 몰라. 청력을 잃어, 이것도 약이 없어요 사실은. 제가 요즘에 이명이 생겨가지고 이비인후과를 갔잖아. 이비인후과 원인을, 증상을, 원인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이제 청력 검사를 아주 이 건강검진하고는 달라. 청력 검사를 세게 하더만요. 그리고 청력 검사를 세게 하는데 이게 청력이 많이 잃어버렸대. 상실됐대. 그래 나는 적은 소리를 못 듣는 줄 알았어. 저음을 못 듣는 줄 알았어. 그게 아니에요. 제가 청력 잃어버린 건 뭐냐면 고음을 잃어버린, 고음. 큰 소리 못 들어, 큰 소리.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가 저한테 너는 기차 화톡이냐 맨날 그렇게 목소리가 세냐고 크냐고. 아니, 목소리를 세게 해서 크게 크게 했더니 큰 소리가 내가 반응이 안 된대. 못 들어. 세게 했는데도 난 몰라요. 그래서 이명 같은 게 생긴다는 거야. 그런데 내가 물어봤어요. 무슨 약을 먹으면 청력이 회복됩니까? 안 된대. 청력은 잃어버리면 회복 안 된대요. 여러분, 청력, 이 세상에 있는 감각기관도 잃어버리면 회복이 안 돼. 그런데 우리는 뭐냐? 영감, 영력은 회복될 수 있어. 하나님의 음성 들어. 하나님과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과 통거, 통행, 통역할 수 있어요. 어떻게 회복되어져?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영력을, 영력의 갑절이 있기 원합니다. 영력의 칠배를 주옵소서. 어떻게 영력이 회복되어져? 오직 하나, 오늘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이 복부터 받아라. 예수 믿으면 받은 복이 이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마태가 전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예, 여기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나신 건 이게 가장 중요하다. 예수님의 나심에서는 이게 포인트다. 이러하니라. 이게 중요하다. 예수님은 뭐냐? 마리아하고 요셉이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셨더라. 예, 할렐루야. 여러분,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 뭐냐? 아담의 후손으로, 아담의 원죄가 유전되어 가지고서 이 땅에 온 사람은 누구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없어요. 원죄가 유전되지 않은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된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오신 거예요.
아멘. 이 세상에 태어난 누구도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자기 모양으로 태어난 거야. 부모의 모양으로, 부모의 형상으로 태어난 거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난 사람이 없어. 오직 예수님만, 예수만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뭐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하는 이 얘기는 예수님만 줄 수 있는 복은 뭐냐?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영접하면 그 이름을 믿는 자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에 회복되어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영접은 뭐냐? 그 이름을 믿는 거야. 예수 영접하세요. 영접기도 합시다. 영접기도 다른 거야. 예수 믿는 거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는 친자 확인 소송을 어떻게 해요? 갑자기 현대 회장님, 현재 회장님 자식이라고 나타났어. 어, 저 가짜 아니야? 저 진짜요? 가짜요? 정주영 회장님의 아들이요? 네, 어떻게 확인해요? 유전자 검사를 해. 피를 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하면 친자 확인 소송이 결정이 되어진다. 결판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친자 확인 소송은 뭐로 해요? 하나님 자녀의 하나님 자녀의 친자 확인 소송은 뭐냐면 하나님 형상이 있어야 돼. 예, 믿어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게 너무너무 너무나 중요한 거야. 그냥 이걸 연구하고 연구하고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들어. 그러면서 한마디로 딱 끝냈어요. 이게 뭐냐? 뭐 때문에? 예수 영접하면 왜? 왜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어져? 예수 믿으면 왜 하나님의 형상, 영력이 살아나? 영감이 살아나? 접붙여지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접붙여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믿지 아니하는데 계속 있지 아니하고 머무르지 않고 예수 믿는 자가 되어지면, 불신앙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고 거듭난 자가 되어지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접붙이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느니라. 저는 어렸을 때 과수원을 해봐서 알잖아요. 우리 아버님이 이런 접붙임 도사요. 고염나무 갖다가 땡감나무, 고염나무 갖다가요, 거기다가 접붙여. 딱 나무를 갖다가 거기다가 단감나무 갖다가 꽂아. 단감나무 꽂아갖고 딱 뭐를 칠해. 그래갖고 있으면 나중에 뭐냐, 뿌레기는 고염나무인데 열매는 나무가 바꿔졌어. 새로운 피조물이야. 접붙이는 능력이 사람에게 있어. 나무는.
접붙이는 능력이 사람에게 있지만 사람 접붙이는 거는 사람 접붙이는 건 하나님께 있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 영접하는 게 마음에서 영접해 봐야 그 속에는 하나님 형상 없어요. 동정녀 탄생 아니야. 다 아담의 씨요. 부처님 영접해 봤자 다 뭐냐? 부처님 형상이요. 그거 다 사람의 형상이요. 도를 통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여러분, 예수 영접해야만, 동정녀 탄생하신 예수님만 여러분 잃어버렸던 영역이 회복됩니다. 아니, 시력을 잃었는데 사람하고 누군지를 못 알아보잖아. 시력을 잃어버리면 사람을 못 알아보잖아요. 영역을 잃어버렸는데 하나님 어떻게 알아봐? 영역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알아보지 못해요. 우리 영역을 회복해야 돼. 하나님 형상이 회복될지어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 얻는 거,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 되어지잖아요. 우리 영적인 사람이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될지어다. 세상 무서울 게 없어. 세상 무서울 게 없어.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 에덴 동산에서 아담의 모습이 어떤지 아무도 몰라. 하나님 형상이 뭔지 아무도 몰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모습인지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 이 세상 어떤 피조물도 무서울 게 없어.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은 예, 마태복음 팔 장 예수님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뭐가 무서워? 우리가 왕의 통치가 있는데, 제사장의 권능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통치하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바람이 막 일어나, 풍랑이 막 일어나, 동남풍이 일어나고 서풍이 일어나, 가시밭이 막 생겨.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어찌해서 무서워하느냐? 너 어찌해서 두려워하느냐? 정복하고 다스릴지니라. 모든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릴지니라. 바람아 잔잔할지어다. 파도야 잠잠할지어다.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완전히 충만하면 피조물들은요 내가 안 보여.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영역이 충만하면, 하나님이 충만해지면요 박희철은 안 보여. 모든 피조물들이 박희철을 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보시는 거야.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거야. 성령 충만할지어다. 충만하고 충만하고 충만할지어다. 예수님은 충만하시니까, 예수님은 충만하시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피조물이 복종해. 이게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 형상 회복되었으면 영역이 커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시력이 올라가고 청력이 커지듯이 영역이 커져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한 일이 뭐예요? 명령권, 통치권, 치리권이거든. 명령하는 거야. 아담이 명령해. 뭐라고 명령해요? 너는 빨갛게 생긴 거, 너는 철쭉이라 하리라. 그러면 명령권이거든. 아멘. 철쭉이야. 너 보랏게 생긴 거, 이렇게 세게 얘기하지 않았겠지. 부드럽게 얘기했겠지만 저는 기차 화통이니까. 너는 수국이 되리라. 수국이야. 여러분, 이름을 져주는 것은요, 오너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너는 주임이다. 너는 계장이 되리라. 너 팀장. 너는 과장이 되리라. 너는 부장이 되리라. 상무가 되고 전무가 되라. 이거, 이거 누가 하는 거야? 이거 오너가 하는 거야. 자리를 주는 거, 이름을 붙이는 거. 이게 다 명령권이에요. 명령권, 치리권, 통치권이라고. 아담은요, 하늘에 있는 독수리까지, 밀림의 왕자 사자까지 다 뭐냐? 지배한 거야. 두려울 게 아무것도 없었어. 성령 충만 받으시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운 건 다른 거 아니야. 동남풍이 무섭고 서북풍이 무섭고 맨날 쫄려 살아. 잠안심 안 와. 걱정 근심이 충만해. 잠을 못 자, 잠을 못 자. 여러분, 그런데요, 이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세상에 무서울 게 없어. 저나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있는 피조물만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는 피조물까지. 예수님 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 마가복음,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 예수님이 이번에 뭘 꾸짖으세요? 다 꾸짖어. 다 명령해. 예수님은 이번엔 뭘 꾸짖으세요? 하나님을 괴롭히는, 우리 사람을 괴롭히는 귀신을 꾸짖는다고. 우리 달래는 거 아니에요. 귀신을 달래는 거 아니야. 우리는 명령하는 거야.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일곱 귀신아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쫓겨나갈지어다. 군대 마귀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뭘 달래가지고 말이야, 돼지 대가리 놓고서 달래고. 여러분, 하나님이 돼지 대가리 좋아하셔? 그런 거 뭘 잡숴갖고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은 정성이 부족하고 그런 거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 예? 지혜로도 못 가, 지식으로 못 가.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어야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거야. 예수 믿어야 전능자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거야. 예수 믿어야 하나님의 대양제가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더러운 귀신이 소리를 지르면서 떠나는 거죠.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저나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소원 성취는 아무것도 아니야. 소원 성취해봐야 또, 또 소원 생겨. 욕심이 끝없어. 우리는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자. 성령 충만해져야 돼요. 다른 사람은 살려내야 돼. 예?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영역의 칠배가 있을지어다. 영감의 갑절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오늘 족보의, 족보의 말씀이 중요해요. 오늘 예수 믿으면 받는 복, 동정녀 탄생, 하나님 형상 회복되는 거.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세요. 예수님 이전과 예수님 이후 연결고리, 브릿지, 이 다리가 다 똑같아요. 예수님의 족보는요, 오직 한 가지야. 예수님 족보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뭔 얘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혈통. 혈통은 뭐냐? 예수님은 생명나무의 혈통이라는 거야. 아멘. 우리는 선악과 혈통이 아니야. 비판하고 비난하고, 여러분, 우리 정죄하고 심판하는, 우리는 그런 선악과의 후손이 아니야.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려면 생명나무 후손이 돼야 돼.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아, 너 고향을 떠나라. 고향 산촌을 등져라. 너는 고국을 등지고 타국으로 가라. 그리하면 너 때문에 네 후손이 복받을 것이다. 우상숭배의 고향을 등지면, 우상숭배의 우상단지인 이 고국을 떠나면 네 후손부터는 달라지리라. 마귀 역사가 가게 흐르는 저주가 끊어지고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서 복받으리라. 여러분, 그거 쉬워? 여러분, 하나님이 저한테만, 여러분 고향 산촌 등지는 것도 힘들어. 고향 산촌, 고향 가고 싶어요? 우리는 이 관음리, 광신면 관음리, 여러분 거기에 꽃동산이 있어. 봄만 되면 생각나. 봄만 되면 꽃동산이 생각나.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거기 복숭아꽃 살구꽃, 꽃동산이 생각나요. 고향이 그리워. 고향 떠나는 것이 쉽지 않은데 말이야. 여러분, 그 당시에 이역만리 거의 뭐냐면 우리한테 그러는 거야. 은혜, 은혜 받을, 여기 하나님 말씀, 하나, 사랑하는 권사, 박권사야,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너는 고국을 떠나 한국을 떠나고 아프리카로 갈지니라. 오늘 다 집정리해. 여기 내가 볼 때요, 우리 교인들 중에서 아멘 할 사람 하나도 없어. 차라리 우리 교회를 떠나지, 교회를 떠나지 고국을 떠날 사람은 없어. 내가 볼 때. 저도 부대요. 저도 부대요. 그런데 우리 아브라함은 뭐냐? 고국을 떠나라. 고향 산천을 등져라. 우상단지를 떠나면 강에 흐르는 젖을 끊어져. 너 때문에 모든 백성이 복을 받으리라. 자기를 죽여가지고 다른 사람이 복받게 해줬어. 십자가의 삶이야. 생명나무의 삶이라. 오늘 요셉도 보세요. 마지막 족보의 마지막 끝 요셉을 보시라고. 아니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부인이 배가 불러와. 어떡하라는 얘기야 이거. 웬만한 남자 같으면은요 가서 그냥 완전히 집안 파탄 납니다. 그거 진짜 가서 가서 여러분 이제 어? 그 이제 아내의 집에 가가지고서 폐악질을 할 거 아니요. 때려 부시든지. 이게 뭔 짓거리냐고 말이야. 예? 가서 여러분 그 당시에 음란이라고 하는 것은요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러고 싶어 돌로 쳐 죽여야 직성이 풀려. 근데 요셉을 보세요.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요셉이 가만히 끊고자 했더라. 소문 안 나게 이 일을 해결하려고 했더라. 왜? 이래야만이 아내를 지킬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끊기는 끊어도 그래도 가정도 지키고 가문도 지키고 여러분 이 마리아도 지킬 수 있으니까 차라리 내가 욕먹고 내가 개망신 당하고 내가 결혼이 깨지고 내 한 내 일생이 파탄 나도 이 사람은 지켜줘야 되겠다. 보세요. 말씀을 보시라고. 자, 여기 십구 절 십구 절 보면 요셉이, 이게 예수님 족보의 마지막 사람이에요. 요셉은 의로운 자다. 드러내지 않으려고 했다. 떠들려고 하지 않았다. 가만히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다. 누구 생각해서? 마리아 생각해서. 누구 생각해서? 집안 어른들 생각해서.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거 생각 안 해. 내가 승질나면 내가 승질나. 남 생각할 겨를이 없어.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를 비우고 자기가 욕먹더라도 자기가 고통받더라도 남이 살기를 원해요. 이게 생명나무의 삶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신 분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믿어야만 형상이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어요. 왕이 되어지고 왕 같은 제사장, 왕의 통치, 여러분 영적인 여러분 권능이 예수 믿어야 생기는 거야.
생명나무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 예수로 삽시다. 저나 여러분이 예수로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하나님으로 충만할지어다. 다스리고 정복하는 저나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